손석구 배우님은 언제나 제게 사위세요. 우리 엄마 아빠 사위. 강해상 너 진짜 좋아했다. 주물러 터뜨려서 한 입에 먹어버리고 싶었다. Good. 발 아프지 않아요? 제 마음속을 달리고 계시잖아요. 음. 유주의 인간. 점점. 당신이라면 마체테에 찔려도 좋아. 강해상은 어떤 신을 믿나요? 저는 당신. 자기야 왜 오늘 안 와? 우리 오늘 결혼하는 <laughs> 날인데. 당신 왜 위험하게 밖에 있어? 누가 보석인 줄 알고 훔쳐가면 어떡하라고? 오케이. 참아보려 했는데 안 되겠어요. 저 오빠 신고할게요. <laughs> 혼인신고. 내 일주일은 월화수금토일이에요. 오빠 기다리다가 목이 빠져버렸으니까. 이게 제일 제 스타일입니다.
아,
왠지 예상이 됐어. 월화수금토. 뭐 먹고 그렇게 귀여워요? 그거 맞아요. 망고 진짜. 네. 표정이 밝아집니다. 망고 먹으면. 손석구 팩트 정리해드림. Perfect. Perfect. 오늘 제일 발랐죠? My angel. 오빠 복근이 내 미래보다 뚜렷해. <laughs> 오늘 아침에 유난히 눈이 부셔서 창문을 열고 하늘을 봤는데 손석구 사랑해가 떴지 뭐야? 손석구 사랑해.
Yes.
예. 엠비티아이가 뭐예요? S, 내 엠비티아이는 에스이엑스와이. <laughs> 오빠는 다 좋은데 한 가지만 고쳐줬으면 좋겠어요. 오빠가 부셔놓은 제 심장. 오빠 오늘 렌즈 끼셨어요? 네, 보이프렌즈. 저, 저 이사했어요. 서울시 손석구 사랑동? 이거 좋은데? 나 보러 배달의 민족하고 여기 이 주소 적어놔야지. 손석구 입꼬리에 껴서 죽고 싶어. 별. 뷰티풀 못 외우게 써서 손석구라고 외웠잖아. 맞습니다. 인생은 가까이서 보면 비극, 멀리서 보면 희극, 손석구 보면 성은이 망극. 입에 넣고 말할라 해버리고 싶네요. 냅다 들고 튀어도 되나요?